오, 예쁜데?
오, 오, 떨어질 것 같아, 조심해.
응, 잘 잡고 있어요. 어.
음, 향 좀 맡아보자. 뿌려봐.
음, 어, 나 이 향 좋아해.
음,
어때요?
음, 야, 너무 좋다.
약간 중성적인 향이 요새 좋더라고요.
어, 어, 맞아.
괜찮아요?
어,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그 뭐지? 나도 하나만 찍자, 이거. 괜찮으면 나도 하나 사게.
오늘 점심은 카레입니다. 오늘 필라테스 세 번째 갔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녀와서 한 1시간 정도 뻗어 있었어요. 그래서 귀찮아서 라면을 먹을까 하다가 카레 먹겠습니다.
저희 손님들의 취향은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자동차의 방은 어떨까요?
오늘은 이렇게.
씻고 나왔습니다. 혼자 카페를 가볼까 하는데 고민이에요. 집에서 쉴지 나갔다 올지 고민이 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센스예요. 달바. 여러분, 저 이제야 정신을 좀 차렸습니다. 카페를 한번 나가보려고요. 저희 신상 옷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야, 어떻게 치킨집 옆에 떡볶이집이 있어.
그니까 대박.
최고의 궁합이야.
어, 엽떡 너무 맛있겠다.
오.
어, 치킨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여기 치킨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여기다 놓을까?
냄새가.
오. 어, 젓가락 하나. 어, 맛있겠다.
아, 빨리 먹자.
많이 먹어. 아.
먹자. 아니, 근데 치킨부터 먹어봐. 치킨이 너무 맛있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짠. 이거 예쁜데. 어, 여기 되게 좋다. 어, 좋은데.
예. 멜론 아이스크림. 난 이 김치가 너무 맛있어. 난 쌈장새가 뭐. 망고 빙수. 눈꽃 빙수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눈꽃 빙수. 아, 맛있다.